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벽 제단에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오늘 하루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동행해 주실 때 주님의 큰 축복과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시편입니다. 시편 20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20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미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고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힘을 얻고 오늘 하루도 주님을 위해서 살아나가고 주께 하듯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것은 형제 자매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일입니다. 중보기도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현재 겪고 있는 어려운 사정을 하나님께 대신 말씀드리고 그 환난에서 건져내 달라고 구원해 달라고 간절히 구하는 것이죠. 중보기도는요, 매우 매우 관계적입니다. 형제 자매가 어떤 상황 가운데 어떤 환난을 겪고 있는지 알아야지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를 향한 이 친밀한 관심, 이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친밀함이란 식구들 사이에 오가는 그런 친밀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 가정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서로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또 그중 누군가가 아프거나 힘든 상황 가운데 처해 있으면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함께 힘을 모아서 해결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괜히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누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부르고 하나님 한 분을 아버지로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하는 것이죠. 여기서 모으는 힘은 제일 먼저 기도로 모아져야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중보기도라고 합니다. 오늘 시편 19편은 중보기도지만 일반적인 중보기도와는 조금 다릅니다. 중보기도를 왕에게 기도 응답의 형식으로 축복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왕을 위해서 하는 이 중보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리라는 것을 꼭 믿고 축복하는 것이죠. 이 기도만 보아도 백성들이 왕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중보기도는 사랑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기도입니다. 친밀한 관계가 없으면 불가능한 기도가 바로 중보기도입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기도 제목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때와 여러분들의 가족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할 때 어떻습니까? 차이가 있습니까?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과 내 가족이 똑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을 때 누구를 위해서 더 간절하게 하게 됩니까? 누구를 위해서 우리가 더 많은 눈물을 쏟으며 기도를 합니까? 당연히 우리 가족이죠. 왜냐하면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백성들은 왜 왕을 위해서 이토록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왕과 그들과의 끊을 수 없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왕이 잘못되면 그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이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이 그 누구라도 한 사람에게 어려움이 닥치면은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이 미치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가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죠. 나 자신에게 직접적인 영향이 끼치기 때문에 우리는 가족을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우리가 기도하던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해주셨어요. 그러면 마음이 안 좋죠. 심지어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그러나 금방 괜찮아져요. 직접적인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와 관계를 맺고 있는 성도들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님께 영광을 드리죠. 친교는 함께 예배드린 성도들이 모여서 떡을 떼고 삶을 나누는 것입니다. 셀 모임 때는 세상 속에서의 나와 그리스도 안에서의 내가 어떤지를 깊이 있게 나누고 또 서로가 그걸 통해서 나눔을 통해서 힘을 얻고 위로해주고 기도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관계를 우리가 서로 함께 견고하게 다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셀 모임이죠. 이 모든 모임들을 통해서 오늘 시편에서 나타나는 백성과 왕과의 이 친밀한 관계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서로의 삶이 정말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친밀한 관계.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지 않을 수 없는 관계로 발전하게 돼야 되는 것이죠. 중보가 끝났을 때 6절에서 누군가가 선언을 합니다. 선포를 합니다. 두 가지를 하는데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원하실 줄 내가 아노니 구원하는 힘으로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리로다. 요한복음 14장 13절부터 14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오늘 시편 말씀처럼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중보해야 합니다. 중보기도는 이 정도 확신은 가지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응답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중보하는 성도는 아마도 없을 겁니다. 주님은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응답하십니다. 중보기도에 대한 응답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고 믿고 하는 것이 중보기도죠.
당장 내 기도 제목의 응답이 아직 실제로 없다 하더라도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를 하기 때문에 7절에서 9절처럼 늘 찬양과 감사와 기쁨으로 기도를 끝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응답을 언제 주실지라도 7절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중보기도에 대한 응답은 우리의 스케줄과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절대로 응답이 아니죠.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응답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주시는 것이 진짜 응답입니다. 우리는 좀 많이 조급한 편이죠. 늘 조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을 지금 당장 주시기를 원합니다. 뭔가 기적과 이적이 지금 당장 일어나는 것, 그것을 원하죠. 잠잠히 기다리는 모습을 우리는 좀 성숙한 모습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닙니다. 시편 39편, 102편, 143편에도 우리 인생의 짧음을 고백하면서 지금 당장 기도를 들어달라고 눈물을 뿌리면서 부르짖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전쟁 같은 인생 가운데 기도 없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서로를 위한 중보기도 없이 우리가 어떻게 하루를 버텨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버텨내고 이겨내고 그 가운데에 즐거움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중보의 힘이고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맞습니다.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중보기도에 대한 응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특별하게 원하는 기도의 제목이 아직 응답이 안 되었을지라도 이미 응답된 줄 믿고 주님을 찬양하면서 그의 이름을 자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서 65장 24절을 여러분들과 나눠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기 원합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오늘 하루 성령께서 기억나게 해주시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간절히 중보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미 응답하신 것을 선포하고 믿으며 주님을 찬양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 제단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에 우리에게 붙여주신 형제 자매들 삶 가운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성령께서 기억나게 해주시는 대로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며 중보할 때에 주님께서 응답해 주신 줄 믿고 우리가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